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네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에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일 명분을 적극적으로 찾습니다. 때마침 예수님의 제자 중 가룟 유다가 종교 지도자들을 직접 찾아가 예수님을 넘길 방법에 대해 의논하며 몸값을 흥정합니다. 가룟 유다는 3년간 예수님이 하신 일을 직접 두 눈으로 보았음에도 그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몰랐습니다. 누가는 이 모든 일의 배후에 3절 말씀에 사탄이 있다고 기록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모든 죄악된 일의 배후에는 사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사탄의 일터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죄에서 자유할 수 없지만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신 주님의 이름에 힘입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채움으로써 우리 마음을 더욱더 지키기 원합니다. 하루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더 가까이 하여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일터가 되게 하여 주세요. 오늘 하루도 주님과 즐거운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